안녕하세요. 주경야독 용바우 세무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르신들을 위해서 임대주택에 대해서 굉장히 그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오해하지 말도록 제가 한번 어, 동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 저희 직원들도 마지막에 작년에 임대주택 강의해달라 가지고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어, 굉장히 임대주택 부분에 어, 뭐냐 유튜브에도 그 지모 세무사님이 되게 잘 가르치시더라고요. 다른 데서도 어, 뭐냐 하시는 분이 어, 내용을 명확하고 명백하게 가르쳐 주시는데 저는 그, 그분들하고 좀 달리 어, 뭐냐 생각하는 게 좀 그렇습니다. 이 다른 분들은 이렇게 뭐냐면 장기 임대주택에 대해서 어, 굉장히 뭐냐 그 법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어, 하시더라고요. 이 세제택에 대한 흐름이라든가 유형이라든가 굉장히 많이 그 가르치시는데 그 굉장히 어, 세제택이 어, 변화되면서 어, 처음에 만들어질 때와 중간에 세제 혜택이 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게 조세특례 제한법이에요. 그 일반법은 전 국민을 상대로 이 법이 제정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기본권 제한이라든가 권리 침해가 많으면 헌법 어, 소원이나 뭐 법률 위배로 해서 대법원에서 어, 위헌 판결을 하는데 굉장히 어떤 특정 목적을 갖고 일부 소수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아니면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의 국민만 혜택 주는 법이 조세특례 제한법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국가가 탄력적으로 이 뭐냐 그 사회 정책을 집행하기 위해서 어 제한도 하기도 하고 폐지도 하기도 하고 개정도 하기도 하고 신설하기도 해요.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굉장히 헌법소원을 많이 내요. 헌법소원에서 들어주지도 않을 뿐더러 아예 검토 자, 단, 검토 자체도 안 합니다. 그 심의위원회까지 올라가지도 않아요. 거기 뭐냐 그 심의위원회 올라가려면은 상당히 그, 그 변호사나 뭐 판사 출신들의 한 이백 명 정도가 사전 검토를 해요. 법률 검토를 하는데 거기서 뭐냐 이 그 일부 소수만 어 적용되는 법이 뭐 모든 국민에게 기본권 침해라든가 뭐 형평성 위배라든가 뭐 기타 등등 뭐 법에서 보면은 적용하는 그 네 가지의 그 규정이 있어요. 그런 규정에 적합해야 뭐 어, 형평성에 어긋난다 해서 검토를 하는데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 사람들 오해하는 게 장기임대주택 주택이 처음에 법이 제정되고 나서 어, 굉장히 변천사가 많은데 그 그런 부분들을 잘 어, 알려드리는 분도 없고 굉장히 뭐냐 가르치신 분도 없고 굉장히 이렇게 이제 폐지된 거에 대해서 세제 혜택이 대폭 뭐냐 없어졌다. 없어졌는데 뭐냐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하게 되면 계속 질문 사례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잘 그 공개를 안 하려고 하죠. 그래서 제가 여기 보면은 첫 시행 규정은 이러는데 문제점 대, 대두로 해놔가지고 이 굉장히 그 뭐냐 감면제도라든가 장기보유 특공제가 한 칠십오 퍼센트 축소된 결과를 초래한 경우가 있어요. 이 십 년에서 팔 년으로, 그 다음에 또 말소, 어, 제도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날 이후 폐지 중에 돼가지고 임-, 아파트는 거의 보면은 그 혜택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냐 주-, 그 포괄 승계라든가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해요. 이게 그 포괄 승계를 하면 이 그거는 과태료 규정에 대해서 승계인 거지 뭐 세법에 대한 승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부 조금 세제 혜택 주는 걸로 축소가 돼요. 그런 부분들을, 어, 설명하면은 어르신들이라 굉장히 뭐 설득하기가 어려워요. 저도 전에 한 어르신들 제 친인척 몇 분을 얘기를 하는데 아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또 가-, 같은 친척 인척인데 뭐 표정을 잘 관리해야 되잖아요. <laughs> 뭐냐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뭐냐 애로사항이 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최근에는 또 추징 사례가 되게 많아요. 추징 사례가 제일 많은 게 구청만 등록하거나 세무서만 등록한 경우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추징 사례를 보면 이런 부분이 많아서 좀 안타깝다. 그래서 만약에 의무임대 요건을 위반하면 과거에 뭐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를 바-, 받았는데 거기는 뭐 사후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의무임대 기간까지. 그러면은 그 과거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로 해서 받은 부분이 다 추징이 돼요. 그럼 세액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 어렵다. 이, 이 부분도 뭐냐 그 두 번째 부분은 장기 임대주택에 대해서 매년 그 종합소득세를 월세 임대료 소득에 대해서 신고를 하잖아요. 세액 감면을 받으면 오 퍼센트 한 걸로 감가상각 의지해가지고 취득가격이 줄어들어요. 그런 부분들은, 어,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뭐 하도 뭐야 유튜브에서 홍보라든가 그 동영상 강의를 많이 하기 때문에 대부분 알고 있는데 뭐 사람은 망각의 동-, 동물이거든요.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대부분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세액 변천사가 많다. 그 추징되는 유형 사례가 이렇게 많다. 한 번씩 제가 다 설명할 수는 없고 본인들이 한번, 어, 검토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추징 사례 그림을 통한 이해해가지고 그림으로 많이 그렸는데 제가 뭐 일일이 설명할 수는 없고 본인들이 한번 그림을 보고, 어, 내용을 한번, 어, 확인하십시오. 제가 이제 제일, 어, 뭐 요즘에 이슈화 되는 게 보면은 조금 추징되는 게 되게 많은 부분이 있는데 최근에 추징 사례가 이렇습니다.
그 민간임대 특별법에 따라 포괄 양도 양수 충족한 경우는 뭐냐, 양도자는 세제 혜택이 없어요. 양수자가 최종 임대주택의 의무를 이행하기 때문에 어, 양도자는 뭐냐, 그 처음부터 그 민간임대 특별법을 적용을 안 한 꼴이 되거든요. 그 인수자가 어, 인수하는데 오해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공인중개사님들하고 법무사라든가 이런 분, 어, 분에 종사하신 분들이 먼저 알아야 될 내용이에요. 뭐 처음 맞이하는 그, 그 공인중개사나 법무사거든요. 그런 분들이 먼저 알고 굉장히 좀 조심히 이, 그 소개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보면은 어, 최근에 대부분 이천이십사 년도 추징이잖아요. 이것도 이천이십사 년 동거 혼인 적용 시 장기임대주택은 일반 주택, 주택수 포함돼요. 장기임대주택은 거주주택만 결합이 되지 뭐 법에 문헌이나 뭐 그 법률로 그 적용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오해를 많이 한다. 그냥 확대 해석을 하고 유추 해석을 하고 자기 기준의 입맛에 맞게끔 해석을 해버려요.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힘들다. 어, 참고로 이렇게 혼인학과에서 이 사진은 제가 남의 걸 올려놓으면 도용이 되니까 굉장히, 저 결혼 사진입니다. 저희 아내하고 저하고 결혼했던 사진을 동영상으로 올려서 뭐 제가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재건 직구 말소 시점까지 거주택 보유 시에 과세됨. 이 경우도 굉장히 많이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이 거주택이 뭐냐, 비과세가 되려면 그 임대주택이 말소되기 전에 재빠르게 양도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 그 권리에 잠자는 자를 보호를 안 하는 거예요. 이게 권리가 사라져 버렸잖아요. 임대주택이라는 게 사라지고 임대주택이 입주권으로 변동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법의 보호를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 이런 부분도 주택의 연장도 아, 인정해 주겠지. 주택이나 입주권이나 다 같은 유형의 집을 언젠가는 소유하게 되는 동일 유형의 권리인데 왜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 어, 자녀에게 증여 해지하더라도 임대주택 의무기간 미충족. 이 경우는 처음에 임, 거주택하고 임대주택을 했는데 자녀에게 증여를 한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어 문의를 해보니까 거주택 비, 비과세 특례가 안 된다는 거 알고 어, 삼 개월 이내에 어, 발빠르게 취소를 한 거예요. 이건 뭐냐, 근데 제가 이거는 날짜를 바꾸겠습니다. 날짜가 날, 날짜를 제가 오해를 했네요. 칠월 삼일, 삼십일 날 이제, 어, 양도를 하고 팔월 구월 말까지 양도세를 신고하려고 이제 여기저기 상담을 하다 보니까 비과세가 안 된다는 분도 된다는 분도 있고, 그래서 놀래서 뭐냐 이렇게 증여를 했다가 증여 해제를 했는데 이 오피스텔 뭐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오피스텔을 이렇게 이제 색깔이 똑같은 거는 다 같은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색깔 제가 구별 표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어, 이게 조세 심판이 들어왔는데 국세청에서 끝까지 국세청 이거는 뭐 소송을 포기해서 저희가 이, 어, 종결된 사건인데요. 대부분 이렇게 그 뭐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는 이벤트 사건이 벌어지면 안 된다. 이렇게 자녀에게 증여 후 해지하더라도 임대주택 의무기간이 미충족으로 해서 과세된다. 근데 이게 어, 평, 평상시 접하지 않는 그런 부분이라 잘 몰라요. 어디에도 뭐 책에도 안 나와 있고 굉장히 심판이나 판례를 찾아보기도 어렵고 막상 찾아보려면 못 찾습니다. 평상시 여기저기 뭐냐 아시는 분에게 물어봐도 아시는 분이 없어요. 그것도 자기의 본연의 업무가 있기 때문에 찾아봐 줄게 좀 기다려 해놓고 함음 차사입니다. 대부분 그렇죠. 실질적으로 본인이 찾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제일 말썽이 많은 건데 이게 그 날짜를 아 제가 이상하게 이천십사 년도 말 입법 예고 믿고 세무서 미등록자 세금 폭탄 사례인데 이 경우는 뭐냐 조세 심판이나 그 다음에 헌법소원 막 내려고 많이 했는데 다 기각됐거든요. 이천십사 년도 말에 어 뭐냐 한쪽만 등록하면 그 임대주택으로 봐줄게 라고 해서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 말까지 입법 예고를 해놓고 시행하겠다 했는데 법률이 개정이 안 돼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날로 그냥 아예 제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양쪽 다 등록하는 걸로 어 굉장히 그 법이 음 이게 시행이 됐는데, 그럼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 이게 법이 보통 입법 예고되는 것도 한 이, 삼 년 전에 그 저기 어 입법을 어 이렇게 만든다 만든다 이제 그 물론 의원님들이 이렇게 홍보를 하고 해서 법이 하나의 그 제정 과정이 굉장히 뭐냐 오랜 시일 끝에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도 이천 부칙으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굉장히 어 시행이 되겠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행한다. 다만 백육십팔 조 제일 항의 개정규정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한다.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백육십팔 조에 삼수 관할사무에 등록해야 한다. 다만 분리과세 주택 임대소득만 있는 사업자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 분리과세 주택임대소득은 월세가 이천만 원 이하인 사람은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 안 해도 임대주택으로 적용해 줄게. 구청만 등록해도 뭐냐 임대주택 요건 맞으니까 거주택 비과세 특례 해줄게. 다만 부칙으로 이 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행한다. 다만 이 백육십팔 조 일 항 개정 규정, 이게 개정 규정이거든요. 이 단서 조항이. 개정 규정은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시행한다 이렇게 해놓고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 날 가가지고 삭제됐어요. 삭제. 그래서 삭제되니까 어떤 일이 났냐? 억울할 거 아니에요. 한 오 년, 육 년 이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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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래서 믿고 있었는데 갑자기 삭제가 되니까 보호를 못 받는 거예요. 한 육, 칠 년 믿었던 어르신들이 어, 굉장히 말을 바꾸니까 야, 이거 억울하다 해서 헌법소원을 냈는데 헌법소원에서 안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조세특례 제한법이잖아요. 전 국민을 상대로 뭐 기본권 보장이라든가 법률 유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부-, 임대주택에 해당되시는 분이 전국에 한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그, 그래서 이거는 안 들어줘도 정책에 따라 국가 운-, 운영 정책에 맞게끔 매번 바꾸어서 이렇게 어, 시행령을 개정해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 부분에 해당되신 분들은 거품을 물겠죠. 아니 무슨 소리냐. 하나만 등록해도 비과세 해준다고 전에 대리인이나 전문가들이 뭐 얘기를 해서 그 메모를 해서 꽉 그냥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이 하루를 앞두고 삭제를 해서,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냥 이 부분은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이 부분도 모르시는 어르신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혹시, 어, 이런 부분들을, 어, 문의를 하게 되면 중개사님이나 법무사님이나 대리인들이 잘 설명을 하고 설득을 시켜야 되는데 만만치 않다. 뭐 받아들이기 어렵다. 어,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라고 제가 오늘 출근 전에 저, 저, 어, 시간을 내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에 한번 제가 좋은 자료 있으면 다시 만들어서 한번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